이천이십 년 칠월 어느 날 박종용 화백이 관장으로 있는 강원도 인제군 북면 황태길의 내설악 백공미술관과 그의 아틀리에 화운당을 찾았습니다. 박종용 화백은 여덟 살 때 스케치를 시작해 오늘에 이르는 육십 년 세월 동안 한시도 붓을 놓은 적이 없는 천성의 작가입니다. 육십 년 예술 인생은 만화, 극장 간판, 각종 민화, 화조도, 인물화, 정물화, 산수화, 영모화, 불화 등의 각종 평면예술을 넘어 도예와 조각 등 전방위적으로 전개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운명의 계시에 따라 십여 년에 걸쳐 구슬땀을 흘려가며 영혼을 갈구하는 추상표현주의 작품들을 탄생시켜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박종용 화백은 고난을 도리어 자양분으로 삼아 예술을 심화시킬 지혜를 가지고 있었고, 예술에의 순교를 각오하면서 끝끝내 미의 진리를 구현해내고야 말겠다는 불굴의 의지를 가진 예술가입니다. 그의 예술이 세계를 향해 비상하는 일은 그리 놀랄 일이 아니며 오히려 운명의 필연적 흐름이라 할 것입니다. 그의 삶과 역사는 형언할 수 없는 고난과 역경의 연속이었습니다. 그야말로 가난과 고난의 작가로 생명예술을 향해 몸부림친 질풍노도의 역사였으며 칼날 위에 춤추는 곡예사의 삶이었습니다. 험난한 육십 년 세월은 인간 자체를 예술의 원형으로 주조시켰고, 고난을 헤쳐나간 삶의 흔적들은 자연스럽게 신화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는 예술의 정열과 의지에 따른 섭리라 할 것입니다. 섭리의 작용으로 박종용 화백은 마침내 점의 미학으로 발원된 명상과 신비 및 시상과 운율을 머금고 있는 새로운 추상표현주의 예술세계를 개척했습니다.
박종용 화백의 새롭게 탄생된 추상표현주의 예술은 자연과 생명, 빛을 염원하는 영혼을 갈구하는 생명의 노래입니다. 무엇을 표현하려 한 것이 아니라 땀방울을 흘리는 과정에서 저절로 표현되어진 생명의 율동인 것입니다. 정직과 아픔의 예술로서 인생의 아픈 상처, 고독과 외로움 등이 자연스럽게 작품의 원형이 된 것입니다. 작가는 고난의 세월 동안 오로지 살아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눈물을 흘려가며 밤낮을 가로질러 수많은 작품들을 창작했다면서 그야말로 살기 위해 발버둥친 노예의 생활과 다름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고난의 시절이 도리어 자양분이 되어 새로운 예술 탄생의 용광로 구실을 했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제 우주를 향해 비상하는 별들의 향연에 모든 것을 날리고 싶다. 별은 나의 분신이고 살아 움직이는 생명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다며 자신의 오브제들이 생명을 유지해 줄 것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박종용 화백의 추상표현주의 작품 세계는 미와 우주의 원리 표현, 무한의 기원, 근원의 예술, 생명의 율동, 신비의 세계, 생명, 조화, 선율의 판타지아 등으로 표현되는 고독과 신비의 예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미술평론가 박준하는 이러한 작품 경향을 현대미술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말레비치의 절대주의 회화와 맞닿아 있다고 평가하면서 절대주의 회화와 박종용의 결을 비교 분석해 같은 무채색의 세상이지만 박종용 화백의 작품 안에서는 따뜻함과 생명의 박동을 느낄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작품들은 세계의 하늘길을 열어가면서 경계를 넘어 융합미학의 새로운 지평을 개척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작품에서 시와 음악이 탄생, 재탄생되고 작품을 소재로 한 연극, 무용이 창작됨으로써 융합미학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구축되면서 영감의 꽃을 피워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의 인생과 예술 여정은 신화적 요소들로 엉켜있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신화의 속살은 땀과 눈물입니다. 이는 아리랑 고개를 넘고 또 넘으면서 가시밭길을 헤쳐나간 쓰라린 지난 날들을 되돌아보면 쉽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가난으로 학업을 중단해야 했으며 유명 미대 및 국전 출신들이 지배하는 미술계의 마피아, 이른바 미피아의 강고한 카테고리를 뚫어내면서 세계의 하늘길을 개척해내는 인생 역정은 예술투사의 원형이자 예술가의 진정한 삶의 가치 실현입니다. 그의 예술은 경계를 넘어 새로운 장르로의 확산과 융합을 예고하는 신화 창조를 향한 전인미답의 항로를 개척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작품 활동을 처음 시작한 시기는 언제인지, 그리고 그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초등학교 입학할 때부터 이제 좀 그 당시에는 그 아버지가 부산에 계셨어요. 성도중학교 국어교사로 계시다가 뭐 오시면은 글도 많이 쓰시고 아버지가 그렇게 글을 잘 썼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나 위에 이제 두 살 많은 형님이 계신데 그 형님이 먼저 이제 하시고 나는 그 형님한테 배운 거죠. 학교가 약 한, 국민학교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어요. 함안 이항에서 외항국민학교까지 가는 거니까. 그때는 놀이기구가 뭐 구슬치기, 떼기치기, 썰매 뭐 이런 정도였는데, 그보다는 뭐 그림 그리고 뭐 파고 조각하고 이런 거 좋아했어요. 그냥. 제가 국민학교 오 학년 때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 아마 어, 할머니들이 나보고 핫도를 한번 그리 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핫도를 그렸어요. 그림이 상당히 단순하잖아요, 그 핫도 그림은. 그래서 제가 그걸 그렸는데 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아, 나도 이제 그림을 그리면 화가가 되겠구나, <laughs> 그런 꿈을 가졌어요. <laughs> 예.
예, 미술에 심취해서 각종 그림을 그리는 이런 활동에 대해서 부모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이게 당시에는 작품 활동이라는 게 상당히 어려운 시기잖아요.
그, 그 당시에는 그 그림을 그리고 이런 걸 크게 좋아하지 않았었어요, 부모님들은. 그냥 공부 잘하고 몸 건강해 농사 잘 짓고 이런 사람 원했지. <laughs> 그, 그렇게 그 원하지 않았었어요, 그런 거. 근데 나는 이제 형제들이 너무 많고 또 다음 학교 가기도 어려울 것 같고 여러 가지 판단을 했을 때, 아, 이거로서는 도저히 갈 수가 없겠구나 생각을 해서 이제 운동을 했죠. 복싱도 하고 마라톤도 하고 그렇게 해서 막 조그만 꿈을 키우면서 또 때로는 이제 뭐 마산이니까 모악산도 그리보고 마산 앞바다도 한번 그리보기도 하고, 그때는 마산에 저 용마산이라고 있어가지고 그 가서 용마산에 가서 사생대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 어, 가고파 신, 그, 예, 그 가고파 그 미술대가 있었는데 거기도 학교 대표로 나가고 그렇게 했었어요. 예.
서울에 어떻게 상경을 하셨는지, 그리고 이후에 인사동 활동 경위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그 당시에 이제 뭐 체육특기생으로 서울 올라가지고 예. 서울 양정고등학교가 그 마라톤 그 유명한 손기정 그 선배님이 나오신 학교잖아요. 그래서 그 학교에 스카우트 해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서 만리동이었어요. 그 당시는 서울역 맞은편에. 거기서 인사동까지 걸어 다니면서 수업이 끝나면은 네 시부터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그린 것 같아요. 어떤 때는 제일 많으면 뭐 토요일, 일요일은 철화 작업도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그림을 좀 많이 그렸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예. 그때는 뭐 다른 것보다는 이제 그림을 좀 하니까 인사동에 가서 이제 내가 낙가마 그림 그리는, 그때는 그림 공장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때 라인 작업을 했어요. 한 사람이 목당을 그리면은 한 사람이 꽃을 치고, 그 다음에 줄기 치고, 이파리 그리고, 낙관 찍고, 이렇게 하제스가 낙관 찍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탁탁 해가면은 라인 작업이라고 그러죠. 그 공장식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렇게 해서 작업을 했어요. 그 당시에는 아르바이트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시골에서 올라오면은 가정집에 가서 어, 가정교사를 해주면은 밥 미주고 잠 자주는 거. 그 정도였는데 나는 인사동에 그림을 그리러 찾아갔어요. 내가 찾아가서 이제 거기서 뽑혀가지고 이제 내가 낙가마 그리는데 한 축을 담당했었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그게 뭐 그 당시에는 뭐 그림을 워낙 그 화가들이 적기 때문에 막 인사동에서 그림을 그리면은 그 화상들이 와서 다 사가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나도 올라가지고 다른 학생들보다는 돈을 더 벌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이후에 또 활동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사실 학아 활동을 하면서 학업에 꿈을 버릴 수 없어 틈틈이 공부를 했습니다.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집안 사정이 안 돌아가지고 학업을 중단하고 인사동 용인 천안을 다니면서 그림뿐만 아니고 도자기, 조각, 뭐, 뭐 탈, 여러 가지 그림들을 갖다가 그랬어요. 돈이 된, 돈이, 돈만 준다 하면 그랬어요. 뭐 그 당시에 뭐 여러 가지로 그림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요. 극장 간판, 뭐 만화, 뭐 닥친 대로 했어요. 돈 많이 준다 하면은 돈 찾아갔어요. 예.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그 형제들도 그렇고 생계유지도 상당히 어렵고 이래가지고 뭐 닥치는 대로 그냥 그랬어요. 뭐 꼭 정해진 건 없고 인물화, 산수화, 화조도, 정물, 영모, 각종 뭐 민화, 불화. 그 당시에는 호랑이는 좀 뒤에 그린 것 같아요. 올림픽 계기로 그 당시에 뒤로 그리고 그 말고는 거의 다 막 닥치는 대로 일을 했어요, 그냥.
추상회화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또 무엇인지, 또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추상화는 이제 이렇게 작품을 여러 가지로 그리다 보니까 항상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어떤 그 어떤 예술을 내 나름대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찾던 중 여러 수십, 수백 가지가 실패를 하고 어떤 것도 해도 마음에 차지 않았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음 이런 상업화가를 하면서 틈틈이 내 그림에 대한 꿈은 있었어요. 그를 꿈을 키우다가 이제 내 나름대로 이제 추상 회화를 하게 됐죠. 그렇게 해서 그게 뭐 하루아침에 된 건 절대 아니고 야, 수십 년을 그냥 거기다 투자를 하고 해가지고 내 나름대로 혼자서는 사실 이 어떤 뭐 언제부터라고 하기도 전에 많은 실험 속에서 탄생한 작품이에요. 어떤 걸 하나를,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어, 또 실험을 해보면은 또 실패하고 실패하고 그런 거듭거듭 하다가 결국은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예. 어, 추상 작품을, 이 작품은 내 작품의 전체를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것, 산수화, 화조, 인물, 불화, 탱화 다 포함해서 이게 이제 이 한 작품으로서 내 작품으로서는 끝이에요, 이게. 그만큼 이 모든 정열을 다 쏟아부었던 그런 작품인데 참 세월도 많이 걸렸겠지만 엄청난 고통 속에서 만들어낸 작품이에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내고 나니까 인사들 갖다가 누구 물어본 사람 한 사람 없었고 또 누구도 인정해 주지 않았었어요, 이 작품에. 이 작품이라고 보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특히나 재료가 흙이다 보니까 더 비참하게 그냥 <laughs> 전혀 돈하고는 또 연결이 되지 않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그래도 끝없이 또 반복하고 반복하고 그런 세월이 십 년이에요, 십 년.
이렇게 창작된 작품들이 작년에는 예술의 전당이나 춘천 케이비에스 전시장 등에서 크게 호평을 받았잖아요. 이에 대한 소회가 남다를 텐데 어떠신가요?
그래서 그렇게 작품을 하다가 엄청나게 그게 힘들었는데, 어, 십구 년도에 이제 여러 평론가들 평가를 받아보니까 참 좋은 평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예술의 전당에 달려가서 처음에는 예약을 하려고 하니까 안 된다 하더라고요. 오 년 내에 기록, 전시 기록이 있어야 전시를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작품을 가져와서 이제 그 보니까 작품이 너무 좋고 하니까 어떻게 그 공간을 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전시를 하게 됐어요. 참 얼음이 많은 작품이었어요. 근데 하고 보니까 이제 상당히 호평을 받게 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당시에 또 이 미술을, 이 미술을 내가 그걸 만들면서 어, 이 점만 가지고 그걸 표현해내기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 여러 가지 공간예술, 설치미술 이렇게 다양하게 그 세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전시를 꾸며봤어요. 그, 그렇게 하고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봐주시고 또 와주셔가지고 좋은 평가를 받고, 그때부터 이제 이 작품이 탄생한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새롭게 창작된 추상표현주의 작품들의 그런 특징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작품은 그렇습니다. 점 하나로 어떻게 움직이는 방법을 연구를 할까? 그림은 움직이게 하는 표현이 원이에요. 동그라하게 그리는 걸. 그걸 위주로 해서 이렇게 점 하나가 우주의 그 공간을, 하나의 원소예요, 원소. 그렇게 해서 제가 표현을 해냈던 작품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내용면에서나 작품으로서 나름대로는 꼭 좋은 평가를 받고 싶은 그런 작품이에요. 예.
추상표현주의 작품들이 해외에까지 호평을 받으면서 뭐 미국이나 프랑스 등지에서의 전시 요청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 그 진행 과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 작품이 이 예술전당 전시를 하고 팜플렛이 나오고 또 유튜브에도 뜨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옛날부터 오랫동안 일본하고는 거래를 해왔어요. 일본하고는. 그동안 처음에 일본이 가장 먼저 반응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나와서 실제 예술의 전당 작품 중에서는 상당수가 일본 사람들이 사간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이 작품이 이제 나와서 또 그 사람들이 화상을 통해서 프랑스, 미국 이렇게 이제 해서 이제 저도 가봤는데, 그 이제 미국에서도 뭐 학, 백 퍼센트 확정된 건 아니지만은 유월 달부터 와서 촬영해 가서 촬영해 갈 거라고 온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오고 있어요. 또 칠월에 온다 했다, 또 팔월에 온다까지 세 번이나 지금 delay 됐는데도 지금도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미국은 그렇게 돼 있고, 또 일본이나 프랑스에서도 제가 프랑스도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뭐 좀은 계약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확정, 확실히 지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화랑이나 미술관들이 문을 안 열고 있으니까 좀 어려운 그런 사정이 있어요. 예.
네, 세계적인 평가가 예상되는 등 바뀐 환경에 대한 감회나 각오 등이 남다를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에 대한 준비라든지 각오에 대해서.
그게 뭐 작가라는 게 그렇습니다. 꼭 뭐 누가 알아준다고 하고 안 알아준다고 안 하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작가는 언제나 그만 내가 가장 하고 싶은 일이 그림 그리는 일이니까 그걸 뭐 계약이 되고 뭐 잘 팔리고 해서 그리고 안 팔리고 안 알려졌다고 해서 안 그리고 그건 아니에요. 죽는 순간까지 아마 붓질을 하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다른 어떤 나는 개인적인 취미나 또 특기가 있다면은 그림 말고는 없어요, 이제는. 그러니까 꼭 그림을 해야 될 거예요. 예.
네, 추가적으로 또 할 말이 있으시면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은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상당히 힘이 들었는데 한 오십 몇 년, 육십 년 가까이를 이렇게 한 길을 걸어왔는데 참 지금은 좋은 결과들이 나오니까 참 좋고요. 또 계속 이렇게 또 많이 도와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너무 고맙고 그만큼 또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모든 작품의 총 결산은 결이 될 겁니다. 점이 될 겁니다. 거기에 이제 치중해서 앞으로 꼭 시장, 세계 시장에 가든지 한국에서도 창반, 찬반 양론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타개 나가기 위해서는 더욱더 열심히 할 거예요. 항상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세계화를 향한 운명전환의 상황에서 박종용 화백은 화운당 아틀리에에서 오늘이 생의 마지막 날이다라는 절박감을 안고 후세에 길이 남을 신비와 명상의 작품들을 창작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화운당 아틀리에에서 뿜어내는 뜨거운 땀방울은 융합예술의 지평을 개척하면서 예술을 통한 세계인은 모두 친구라는 예술 이념과 예술은 감동이라는 미의 진리를 구현할 것입니다. 박종용 화백이 명작들을 역사 속에 어떻게 남겨야 할지를 항상 고심하면서 인간사의 상흔들을 예술의 용광로에 태워버리고 더욱 치열한 예술혼을 불태워 전인미답의 신천지를 개척하면서 문화국가 가치창조에 기여하길 기원합니다.